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4년차 여자입니다. 아직 회사에 다니고 있고 당연히 남편과 저 사이에 아이는 아직 없어요. 남편은 체육 쪽을 전공했지만 대입에 실패하면서 1년 더 재수하는 대신에 군대에 일찍 입대를 했습니다. 병사 의무복무기간 2년을 채우고 나서 대학교를 재도전하려고 했는데 간부들 눈에 들어서 부사관 지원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3년을 더 군생활을 하다가 제대를 했어요. 전역하고 나니 대학교에 들어가는 게 겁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역을 하자마자 곧바로 취직을 했고 거래처 여직원이었던 저를 만나게 되고 인연이 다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때 다니던 회사에 아직도 다니고 있고 연차도 오래되어서 월급에 수당까지 합하면 한 달에 350만 원 정도를 벌고 있어요. 저도 아직 회사를 다니고 있고 둘이 버는 걸 합치면 600 정도를 벌고 있어서 결혼 생활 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직접 발로 뛰는 만큼 돈을 좀 더 버는 구조라서 가끔 늦게까지 일하다 퇴근에 녹초가 되어서 집에 들어오는 날이 허다한데 그때마다 안쓰럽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가족을 위해서 듬직하게 곰처럼 일하는 순수한 모습이 남편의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했고 이 남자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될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 단 한 가지의 단점에 이렇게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랑한테 남동생이 한 명 있어요. 남편하고는 4살 차이나 나는데 남편과는 다르게 공부머리가 있어서 4년제 상위권 대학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보다도 2살이나 어린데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해야 하나요? 도련님 때문에 기분 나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저 역시 전문대를 졸업해서 곧바로 취직을 했고 시부모님 두 분 다 고졸이기 때문에 도련님이 저를 포함한 시가 식구들 중에서는 가장 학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시부모님이 도련님에 대한 믿음이 아주 커요. 남편도 그 영향을 받은 건지 잘 모르는 게 있으면 동생에게 먼저 물어보고 동생이 하는 말이라면 똑똑한 놈이 하는 말이니까 하면서 100% 신뢰를 합니다. 저는 그런 부분이 조금 갑갑했어요. 제가 볼 땐 아직 취직도 못한 햇병아리가 자기가 우물안 개구리인 줄도 모르고 잘난 척을 하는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제가 도련님이 내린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거나 조금이라도 불만을 가지면 제 말을 들을 생각은 안 하고 제가 학벌의 자격지심이 있어서 자기 동생의 의견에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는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사실 저는 도련님의 첫 인상부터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남편이 가족들을 처음 소개해주는 자리에서 제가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집요하게 물어보더라고요. 전문대를 나왔다는 게 부끄러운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가 졸업한 학교를 말해줬더니 "응? 거기는 대학교가 아니라 전문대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비아냥대더라고요. 그 뒤로부터 제가 무슨 말만 하면 형수님은 전문대를 나오셔서 잘 모르나 본데 하면서 제 말을 계속해서 자르고 제 의견은 무시하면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우다다 늘어놓고 했거든요. 도련님이 좋은 대학 나온 건 알겠는데 좋은 대학에서 기본적인 예의는 안 가르쳐주는가 싶었어요. 남편도 도련님한테 한마디 해주면 좋을걸. 눈치가 없는 건지 도련님이 말할 때마다 그렇지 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 한 대 쥐어박고 싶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이런 건 서운한 축에도 끼지 못해요.
사실 지금 남편과 저 사이에 아이가 없는 것도 도련님 때문인 이유가 가장 커요. 결혼하고 나서 맞는 첫 시댁 방문 날, 저녁 식사를 하면서 시부모님이 아이는 언제 가질 계획이냐고 물어보셨어요. 결혼도 했는데 늦출 이유가 없다는 생각에 기회만 되면 바로 갖고 싶다고 대답해 드렸는데 뜬금없이 도련님이 중간에 대화에 참여하더니 요즘 애들의 행복은 학력으로 결정된다는 얼토당토않는 말을 하면서 군바리의 전문대를 졸업한 저희가 아이들 교육을 똑바로 할 수 있겠냐고, 한 명당 사교육비 1억씩 모을 때까지는 아이를 갖지 않는 편이 앞으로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도 더 좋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어요. 시부모님은 조금 떨떠름한 표정이셨는데 남편한테는 그 개소리가 엄청난 조언처럼 들렸나 봐요. 그 후로 남편이 아이 사교육비로 나갈 목돈을 만들기 전까지는 아이 만드는 걸 조금 미루자고 제안을 했고 저는 헛소리 하지 말라고 당연히 거절을 했어요. 하지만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남편이 너무 조심을 하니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걸로 몇 번은 싸웠는데 아이가 멍청한 걸로 놀림받을 생각을 해보라고 하면서 5년만 더 열심히 모아서 우리 아이는 원하는 공부 다 시켜주고 싶다고 울먹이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아이가 태어나면 제가 회사를 그만두어야 하니 조금 여유 있게 돈을 모으고 싶다고 했어요. 너무나도 강경하게 나오기도 했고 남편 본인이 배우지 못한 것에 대한 서러움을 제게 표현한 게 처음이라서 5년은 너무 길다고 앞으로 3년만 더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남편을 봐서라도 몇 번을 참아왔지만 도련님의 예의 없는 행동이 도를 넘은 건 재작년 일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환갑이 되시는 해이기도 해서 무언가 특별한 선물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시댁에 가정마다 하나씩은 있을 만한 가족사진이 하나도 없던 게 기억이 나서 시부모님을 모시고 가족사진을 찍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진을 찍기로 한 당일날 옷들 다 차려입고 스튜디오 앞에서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30분이나 늦게 온 도련님이 사과는 못할 망정 오랜만에 정장을 입고 있는 제 남편을 보면서 형은 정장이 참 안 어울린다며 이죽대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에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도련님은 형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부모님도 계시고 다 도련님 윗사람들인데 기다리게 했으면 먼저 사과를 해야지 얼렁뚱땅 넘어가려 하느냐고 한 소리를 했어요. 제가 한 말이 기분이 나빠 보였지만 틀린 말이 없었으니 엄청 분해하기만 하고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스튜디오에 도착해서 사진을 찍기 위해 사진작가님의 안내를 받으며 카메라 앞으로 온 가족이 나란히 섰는데 도련님이 사진 찍기를 거부하고 움직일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시부모님이 도련님에게 빨리 안 오고 뭐하냐고 눈치를 주시는데 도련님이 이건 가족 사진인데 형수님이 사진을 왜 같이 찍냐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족 사진이니까 당연히 저도 같이 찍어야죠. 아까 제가 한 소리 한 것 때문에 그런 거면 제가 사과드릴 테니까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말했어요. 사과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스튜디오 촬영 시간이 한정적이라서 작가님이 많이 당황한 듯 보여 도련님을 달래주기 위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도련님의 반응이 더 어이가 없더군요. 또 저의 학력을 가지고 물고 늘어지며 형수님이 전문대를 나와서 잘 모르나 본데 가족관계 등록부상 직계가족에는 며느리는 포함되지 않으니 형수님이 거기에 껴있으면 그건 진정한 가족사진이 아니라면서 어깃장을 놓더라고요.
시부모님이나 남편이 똥꼬집을 부리는 도련님 좀 타일러줬으면 했는데 또 도련님이 하는 말이라면 철석같이 믿는 사람들이니 어쩌지도 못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결국 같이 찍네마네로 실갱이를 하다가 당황한 작가님이 그럼 동생분 빼고 사진 한 장, 그리고 저를 빼고 사진 한 장에서 따로 찍자는 제안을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꼴보기 싫은 도련님하고 같이 사진을 안 찍어도 된다는 걸로 저도 나름 위안을 삼았는데 사진을 찍고 한참 뒤에 방문한 시댁에서 저를 제외하고 찍은 가족사진을 벽에 떡하니 걸어놓은 모습을 보고 정말 서럽고 서운해서 그날 집에 와서 펑펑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남편한테는 이제 도련님하고 한 번이라도 이런 일로 얽히게 되면 차라리 이혼을 하자고 엄포를 놓았어요. 결혼한 지 3년이나 돼서 가족 대접도 못 받고 살바야 진짜 남남으로 사는 게 맞지 않냐고 따졌더니 남편이 처음으로 제 눈치를 다 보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이후로 1년 정도를 시댁 식구들과는 얼굴도 안 보고 살았습니다. 명절날이나 가족 행사가 있어도 남편만 혼자서 보내고 저는 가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작년 여름 처음으로 시댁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갈 생각은 하나도 없었지만 남편이 이만하면 됐지 않냐고 이제 절대 저를 서운하게 하지 않을 테니 그날 일은 이제 그만 용서해달라는 부탁에 결국 이기지 못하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시댁과 저를 다시 만나게 해준 행사는 도련님의 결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취직도 못하신 대단한 도련님이 직장이 생기기도 전에 어디서 속도 위반을 해가지고 아주 급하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하필 처음으로 시댁을 다시 만나는 게 도련님의 결혼식인가 싶었지만 한 입으로 두 말을 할 수 없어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잘 치러졌어요. 도련님도 새 신부도 시부모님도 전부 행복해 보였습니다. 식이 끝나고 사진 촬영을 하는데 가족분들이 나오라는 말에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움찔해버리고 말았어요. 남편에게는 화장실이 급하다고 하고 사진 촬영에서 혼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결혼식장에서 행복하지 않은 건 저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았어요. 그 사건이 벌써 1년이나 지났는데도 아직 서운함이 마음에 남아있다는 걸 제 스스로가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도련님이 삐졌던 것처럼 저도 똑같이 소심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사진 촬영 당시에 잠수를 타버린 걸 후회도 많이 했어요. 그날을 계기로 저도 조금씩 닫고 있던 마음의 문을 열기로 했어요. 도련님도 이제 가장이 된 만큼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바보였어요. 지난 추석에 시댁에 방문을 하고 제가 헛된 기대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 댁 벽에는 여전히 저를 빼고 찍은 사진이 그대로 걸려 있었고 그 옆에 나란히 걸려있던 한 장의 사진 때문에 저는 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제가 빠진 가족 사진 옆에 버젓이 걸려있는 새로운 사진은 도련님과 동서가 시댁 식구들과 찍은 가족 사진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저를 더 서운하고 화가 나게 만든 건 저는 가족이 아니라고 열변을 토하던 그 동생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속 남편의 모습이었습니다. 남편에게 저 사진은 뭐냐고 물었는데 결혼하기 전에 벽에 있는 가족 사진을 보고 동서가 자기도 찍고 싶다고 해서 새로 찍은 가족 사진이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게만 들릴 정도로 화를 내면서 저 사진 나 빼놓고 찍을 때 아무 생각도 안 들었냐고 한마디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오히려 시댁 행사에 코빼기도 비추지 않은 게 누구냐며 그걸 제 탓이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이 결혼 생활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동생 말이 우선이었고 뭐가 옳고 그른지 스스로 판단도 할 줄 모르는 모질이 중에 상모질이었던 거예요. 마침 도련님 내외가 시댁에 도착했고 얼마 있지 않아서 시어머니께서 제사 음식 좀 도와달라고 저희들을 부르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소파에 드러누웠어요. 남편이 저한테 화를 내더군요. 어머니가 부르시는데 누워서 대답도 안 하고 그게 뭐하는 태도냐고요. 남편에게 니네 집 제사 음식을 내가 왜 해야 하는데? 라고 대꾸했죠. 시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더니 제 이름을 다시 부르시더니 오랜만에 와가지고 지금 뭐하는 거냐고 냉큼 이리 오지 못하겠냐고 화를 내셨어요. 어머님께도 어머님, 제가 언제부터 이 집 가족이었나요? 하고 대답해 드렸어요. 새동서는 제가 이러는 이유를 모르니 중간에서 눈치만 살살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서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동서도 남의 집 제사 챙기지 마요. 서방님이 그러는데 며느리는 가족이 아니라고 했어요. 몰랐어요. 혹시 동서도 대학을 안 나왔나? 도련님은 동서를 가족으로 안 쳐줄 텐데 뭐하러 거기서 남의 집 음식을 하고 있어요? 아닌가? 동서는 가족 사진을 찍었으니 가족으로 특별 대우 해주나 봐요. 제가 틀렸나 봐요. 저는 전문대 나와서 몰랐어요. 동서는 가족 맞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전이나 부치고 계세요. 라고 한마디 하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솔직히 제 행동이 옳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야말로 지난 일을 가지고 꽁에 있어 꼬장을 부린 거나 마찬가지죠. 하지만 온 식구가 저를 미쳤다고 욕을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도련님이 그때의 일을 제게 사과했다면 제 도가 지나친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그 자리에서 풀기 위해 노력을 했을 테지만 도련님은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이기는커녕 그 상황을 피해 슬쩍 방 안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남편도 그 자리에서만큼은 가족들 편에 서서 저에게 미쳤냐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진작 이혼을 했어야 하는 것을. 괜히 시간만 끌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더 이상 시댁에 있을 수가 없어서 추석이 끝나면 정식으로 이혼 수속을 밟겠다고 하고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다행히도 시댁 식구들과의 갈등은 이혼 소송이 제기가 가능한 사유 중 하나더라고요. 진작에 알아봤어야 하는 걸 이제서야 알게 되었어요. 예고한 대로 이혼 서류를 준비해가니 집안은 당연히 뒤집어졌어요. 도련님은 그제서야 제게 그때 자기가 실수를 했다고 미안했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사과의 의미로 자기네 부부까지 같이 해서 이번에는 6명이서 같이 가족 사진을 새로 찍으면 어떻겠냐고 물어왔어요. 도련님에게는 제가 무슨 그쪽하고 사진을 못 찍어서 이러는 것 같냐고 앞으로 동서나 섭섭치 않게 잘 챙겨주라고 말했어요. 동서는 이제 그 집에서 가족으로 인정받은 유일한 며느리가 될 테니까요. 애도 없겠다. 저를 붙잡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늦었지만 이제서야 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1년이라는 시간을 더 허비했으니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남편에게 조금의 눈치라도 있었더라면 이 정도로 파국으로 치닫지는 않았을 거예요. 장점도 참 많은 사람이지만 결국 동생 뜻을 한 번도 거스르지 못하고 이 상황까지 오게 만든 남편의 잘못이 가장 크다고 생각해요. 이혼녀 딱지까지 붙은 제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신이 서질 않지만 이 결정이 저를 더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 믿으며 이만 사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